겨울잠에서 깨어난 입맛이 본격적인 위력을 과시하는 곳, 어떤 음식일지 드디어 손님상 위에 오르는데 약간의 양념장과 오직 면발만이 담긴 한 그릇, 이게 정말 오늘의 미식 맞습니까?
냉면인가요?
저 이거 막국수 시키셨어요, 이거?
아, 이건 맞는데 나 이게 다가 아니에요. 진짜 배기 여기서 넣어서 먹는 게 진짜 배기가 또 별도로 있습니다.
그럼 그렇지, 이게 끝이 아닐 줄 알았어요.
막국수에 뭘 넣어요?
진짜 주인공은 따로 있다. 면발에 이어 위풍당당하게 등장하는 음식은 보기만 해도 군침 도는 새빨간 양념의 볶음 요리.
아, 주꾸미 볶음.
어디 보자, 자세히 들여다보니 주꾸미가 눈에 들어오는데 제철 맞아 살오른 주꾸미가 매콤한 양념과 어우러져 저 먼 발치에 있는 입맛도 끌어당긴다는 주꾸미 볶음. 이걸 먹는 방법이 따로 있다고요.
그것이 여기에서 넣어서 먹을 수 있는 거, 그걸 넣어야만이 제맛이 나고 진짜 막국수 맛을 낼 수 있는 곳입니다.
아, 같이 먹나
막국수
이
봐요.
안에요?
음식의 진짜 이름은 들어는 봤나? 주꾸미 막국수. 메밀면의 알싸한 매콤한 맛이 매력적인 주꾸미 볶음을 올려 비벼 먹는 것이 정석.
어, 되게 독특하네요.
잘 모르시겠다고요?
밥에 비벼 먹는 건 봤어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메밀면에 주꾸미 볶음을 올려 비벼 비벼 주면 주꾸미의 불맛이 먼저 코를 찌르고 그윽한 메밀향이 그 뒤를 따라오는 것. 매년 이맘때 주꾸미 철이 돌아오면 한 번 맛본 사람은 그 맛을 잊을 수가 없어 이곳을 찾는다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또 한 가지 이유, 이곳이 주꾸미 막국수란 음식의 탄생지이기 때문.
허허.
과연 오리지널의 맛은 어떨지? 어우, 궁금하다 궁금해.
이 쭈꾸미가요, 메밀하고는 안 맞을 것 같았었는데 같이 먹으니까 어, 정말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보통은 따로 먹는데.
쭈꾸미도요, 연해요, 굉장히. 질기지 않고요. 같이 먹으니까 진짜 이게 뭐라 그럴까. 환상의 궁합?
찰떡궁합 환상의 하모니를 이뤄낸 주꾸미 막국수의 맛, 과연 어떻게 탄생한 걸까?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주꾸미 막국수를 지휘하는 주방의 마에스트로 지승용 사장.
원래 아버지가 강원도에서 막국수를 하셨는데 제가 이어받아가지고 하려고 여기서 하고 있는데 이제 국수가 이제 여름에는 되고 겨울에는 안 되더라.
아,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바닷가에 딱 바닷가도 있고 하니까 쭈꾸미를 한번 넣어서 한번 해보자. 그래서 만들어봤어요.
서해 주꾸미와 막국수를 조합해 새로운 음식을 만들었던 아버지의 뒤를 따라 가업을 잇고 있는데,
이색 조합이에요.
쭈꾸미에 대한 이제 불순물도 없애주고 잡냄새도 없애주기 위해서 밀가루를 닦고 있어요.
비린내 말끔히 제거하는 밀가루 목욕을 마친 주꾸미, 이제 불판 위에 오를 일만 남았습니다.
어, 뽀얘졌네요.